이 도시는 1000년 동안 사랑과 배신, 그리고 음모의 무대였습니다. 새벽의 블루모스크, 기도의 종소리와 함께 깨어나는 도시 이스탄불. 하지만 오늘 이 고요한 도시가 인류의 마지막 작전의 무대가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. 3일 전 나토 서버에서 정체불명의 코드 하나가 사라졌습니다. 추적 결과 그 흔적은 바로 이곳 이스탄불의 지하유적에서 발견됐습니다. 파일의 이름은 Last Protocol. 그것을 찾아야 했습니다. 그 전에 누군가가 먼저 손에 넣기 전에. 그리고 그 작전의 중심엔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. 대한민국 특수부대 유령 준위 민우, 그리고 CIA 작전요원 엘리사. 서로를 의심해야만 하는 임무, 하지만 서로를 멈출 수 없는 이유. 이스탄불의 밤이 뜨거운 전쟁의 서막이 됩니다. 그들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. 사랑일 수도, 혹은 최악의 배신일 수도 있었죠. 그리고 그날 밤, 두 남녀는 진짜로 뒹굴었습니다. 두 남녀를 뜨겁게 불붙게 한 이야기, 바로 지금 시작합니다.